일단은 처음 맛은 달달하지만 갈수록 약간 풍미가 느껴지는 맛입니다.
아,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마음을 울리는 맛.
그래, 반갑습니다.
엄마가 맛있는 거 해놓고 애기들 맛있게 먹는 모습 보면 그냥 기쁘거든. 가슴이 그냥 아유 이 새끼. 자세도 너무 좋아요. 제가 학교에 꽤 다니면서 차 얘기를 하고 다녀요. 정말이지 이게 입에 발린 소리가 아니고 완전 달라요. 태도가 달라요. 차는 뭐예요? 차 뭘까요? 어? 멋지다. 이런 대답도 다른 데는 못해요. 그렇죠. 찻잎이죠. 뭐 차를 마셔오는 문화가 아주 오랫동안 지속되어져서 우리나라에는 어떻게 2000년 정도 우리 할머니, 할머니들, 할아버지, 할머니 계속부터 차를 마셔왔거든요. 차 마시면서 나라를 아주 잘 이끌고 이렇게 해서 각자 자기 맡은 역할을 너무 잘해왔어요. 차를 마시면서. 그래서 우리가 보다 지리산고등학교 여러분들도 너무 잘해왔어요. 왜? 내가 다른 학교하고 너무 다르다 이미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흰옷이죠. 그렇죠? 뭐와 닮았다? 예, 차꽃 같죠. <laughs> 차꽃. 네. 1년이란 동안 꽃이 피고 열매가 맺기까지 1년이 걸린다는 거다. 우주의 에너지, 1년 365일의 에너지를 뭐다? 다 갖고 씨가 연건다는 의미예요. 마치 뭐다? 사람의 임신 주기와 같아요. 차를 먹으면 정신이 흐트러지지 않아서 딱 자기 원하는 목적의 삶까지 가도록 해준답니다. 그런 얘기를 해놨거든요. 그냥 부작용 하나도 없이 몸을 건강하게 하고 정신을 깨어있고, 그 다음 뭐다? 가장 중요한 거는 집중. 여러분들 가장 뭘 많이 해야 돼? 뭘 하든지 간에 집중해야 되죠. 그죠? 딱 이렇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최적의 여러분들이 마시면 너무 좋은 음료인 거죠. 그래서 그거를 알게 하고 마시게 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온 거거든요. 넓혀주어 마음의 문을 떠주게 깨드리고 지금 여러분 굉장히 몸이 예민해 있거든요. 이럴 때 차품, 이 차가 녹차인지 이 차가 보이차인지 보이차 중에서도 어떤 갈래인지를 그냥 차 마시면서 차를 좋아하고 마시면서 그런 걸 알아지면 뭘 한다? 우리 소믈리에라고 들어봤어요?
예.
그죠? 뭐가 소믈리에 있죠, 그죠? 그처럼 티 소믈리에도 있어요. 가해사라 그래요. 차를 감별하는 이런 것도 아주 멋진 직업이에요. 차 강의하는 모습도요. 때로는 초청문화각에서 이렇게 사람들 모아놓고 차에 대한 얘기도 하고 선생님은 늘 어디에 가면 이렇게 자기가 이건 향교예요. 향교. 향교. 아, 누굴 시킬까 다 시키고 싶은데. 네.
반갑습니다. 3학년 안대일입니다. 선생님께서는 오늘 이제 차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차란 이제 차 나무의 잎을 따서 그 잎을 잘 법제하여 끓인 물에 우려낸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차는 늦가을에 꽃이 피는 강한 기질, 그리고 꽃이 피고 나면 1년 뒤에 그 밑에 씨가 생기는 특별한 기질, 또 뿌리가 깊어 마신 사람도 사사로운 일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다도라는 것이 차를 다루는 과정으로서 이 다도의 목적이 사람의 건강을 이롭게 하고 또 각성시켜주며 차로 하여금 예의롭게 한다 하는 이유로서 이제 다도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저희들이 이제 목표와 꿈을 찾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를 얘기하면 셋을 안다더니 이 세상에 말을 하지 않은 것까지도 알아버리네. 역시 대단합니다. 네.
그 차에 대해서 언제부터 차에 관련된 일을 하고 싶으셨는지 계기가 있다면.
꿈을 키웠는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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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을 졸업하고요. 아까 참 공감이 가요. 저는 인문계열을 나왔거든요. 인문계열을 나왔는데 그때 꿈만 커가지고요. 아니, 모든 게 시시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있는데 다 놓쳐버린 거야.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 저 뒤에 저희 남편이 계신데 정말 괜찮은 사람이거든요. 이거 찻집도 다니고 내가 차를 좋아했는 생각이 들면서 그때부터 어떻게 혼자서 차를 마시는 시간이 너무 기쁜 시간인 거예요. 식구들 다 재워놓고 혼자서 물 끓여갖고 정성스럽게 혼자 차 마시면서 궁상을 끓었어요. 그때만 해도 궁상이지 끓었거든요. 그러면서 하루 이틀 지나면서 아, 지금 뭔가 정리가 되어지는 거예요. 우울하고 그런 마음도 싹 거치면서 펑펑 차를 한 잔 놓고 혼자서 펑펑 울었어요. 차 맛이 딱 그날 저녁 너무너무 차 맛이 되게 좋은 거예요. 세상에 이런 맛이 존재를 하고 있었고 마치 그때 먹었던 그 밤에 혼자서 울면서 먹었던 차 한 잔이 이슬 막 너무 맑고 깨끗해가지고.
그 차 종류가 정말 다양할 텐데 저희를 보면 떠오르시는 차나 추천하고 싶으신 차 있으신지.
네. 네. 지리산 녹차입니다.
아니요, 우리가 차 종류가 많죠. 차 종류 많아요. 자, 좀 전에 차의 기질 얘기했어요, 제가. 그죠? 그런 어떤 기질을 그대로 갖고 있는 게 뭐다? 녹차예요. 녹차는 가공 공정이 뜯고 비비고만 딱 해서 차가 광색이 맑고 깨끗하고, 그죠? 부드럽고, 그 다음에 그 내면에 차가 가지고 맑고 아주 그 정기 그런 것들을 그대로 갖고 있기 때문에 녹차가 정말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둥글레차는 말 그대로.
하나, 둘, 셋, 파이팅!